셀트리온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셀트리온 주주님들께서는 도대체 언제쯤이면 셀트리온의 주가가 상승할 수 있을까? 그 상승 시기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어, 이런 생각을 가지시고 오늘도 영상을 찾아보셨을 것 같은데, 저는 셀트리온이 언제 상승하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해서 미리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언제 상승을 하는지 예언을 좀 미리 해드릴까 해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잠시만 집중하시면 정말 많은 것들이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일단 많은 분들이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일정에 대해서 주목을 하고 있어요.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일정은 어디까지나 단기적인 이벤트고 단기적인 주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셀트리온 바라는 거는 주가가 십 퍼센트 오르고 뭐 이십 퍼센트 오르고 이거 먹고 나오는 게 아니죠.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셀트리온의 주가가 백만 원 이상 갈 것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 백만 원 이상 가는 이유에 대해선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 우리 영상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놓으시면 많은 것들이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의 주제는 셀트리온의 주가가 백만 원 이상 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아니라 셀트리온이 언제쯤이면 본격적인 상승이 폭발적으로 시작될 것인가, 이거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첫 번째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월부터 폭발적인 상승이 시작됩니다. 미리 예언합니다. 이월부터 셀트리온의 주가는 폭발적인 광기 넘치는 상승이 시작이 될 거다. 왜냐하면은 첫 번째, 바로 자사주. 자사주 매입의 종료 시기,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회사가 지금 오십사만 주가량 자사주를 매입할 거라고 얘기를 했고, 어, 오늘도 장중에 체결되는 수량들이 있는데 일단은 구만 주 이상, 구만 주 이상 지금 자사주 매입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말이죠, 자사주 매입의 종료 시기와 이번 사 분기 실적 발표가 함께 겹칩니다. 가까운 시일에 지금 붙어 있는데 이게, 이게 광기 넘치는 상승의 신호탄이 되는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가 뭔지 말씀을 드릴게요. 자, 뭐냐면요, 간단합니다. 자, 셀트리온이 이천이십육 년도가 되면은 오조 사천억까지 매출액이 늘어나요. 그런데 말이죠, 지금 컨센서스를 보시면 굉장히 굉장히 재밌는, 굉장히 충격적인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거냐? 첫 번째, 정리를 해드릴게요. 매출이 매년 자, 일조 원 이상씩 늘어난다. 사상 최대 매출을 계속 기록한다는 거죠. 매출액이 계속 사상 최대를 기록하는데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더 충격적인 게 있어요. 바로 영업이익률입니다. 자, 영업이익이 셀트리온이 일조 오천억을 기록하게 되는데 영업이익률을 보시면은 백육십 퍼센트요. 백육십일 퍼센트.
여러분, 셀트리온이 영업이익률이 백육십일 퍼센트를 기록한다. 영업이익이 일조 원을 넘어선다. 매출은 사상 최대를 계속 기록하게 된다. 그 시작의 해가 바로 이천이십오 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이번에 자사주 매입이 종료가 되고 나서 종료가 되면서 사 분기 실적까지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실적까지 마치고 나면은 그 다음을 주목하게 될 거예요. 그 다음을 주목하는 건 당연히 이천이십오 년도에 기록하게 되는 사상 최대 매출, 영업이익률 이 부분이거든요. 주가는 당연히 그때부터 어마어마한 상승이 터질 수밖에 없어요. 항상 주가는 기대감을 선반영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게 이월부터 셀트리온의 어마어마한 상승이 시작이 될 거니까 당장 지금 매수해 놓으셔라. 함께 매수를 해서 이월부터 시작이 되는 셀트리온의 어마어마한 상승을 함께 수익으로 챙겨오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셀트리온을 우리가 어떤 식으로 매수를 하면 되냐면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우리 영상을 보실 때 황금 신호, 황금 다이아 신호가 발생한 매수를 하고요. 매도 화살표가 뜨면 매도합니다. 이해되시죠? 자, 이런 식으로 매수 신호, 그죠? 황금 다이아 매수 신호가 뜨면 매수하고 매도 화살표가 뜨면 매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번에도 이렇게 매수 신호가 떠 있기 때문에 영상으로 여러분께 알려드리고자, 어, 또 영상에 담아드리고자 준비를 했고요. 상승 시기에 대해서 미리 예언을 해드렸고 황금 매수 신호가 계속 뜨고 있으니 함께 매수를 해서 우리 영상을 보시며 매도 화살표가 뜰 때 매도하자고요. 그리고, 어, 예상 목표 주가가 있는데 보시면은 예상 목표 주가죠. 예상 목표 주가가 있는데 예상되는 목표 주가까지 이 셀트리온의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을 하게 될 거예요. 여기까지 올라오게 될 건데 예상 목표 주가 선이 우상향을 하게 될 때가 있어요. 그때는 셀트리온의 목표선을 따라서 주가가 함께 움직일 거니까 셀트리온의 목표선이 우상향을 하기 시작한다면 주가도 따라간다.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목표선을 따라가기 시작하면서 매도 화살표가 뜨면은 먼저 방송을 알려드릴 테니까 우리 방송 구독해 놓으시면 많은 것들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 놓으시면은 방송은 못 보시더라도 가끔 이제 방송을 놓칠 수 있는 이런 상황들이 있잖아요. 어, 방송을 못 보시더라도 세력이 매수하고 매도하는 그 타이밍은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도록 제가 단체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 여기로 여러분들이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서 제게 구독, 구독이라고 이 문자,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을 구독자라고 저장을 할 거예요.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서 세력이 매수하고 매도할 때 타이밍을 알려드릴 건데, 제가 매수 타이밍을 보내드리는 시기는 이렇게 장중에 세력들이 매수했다라는, 세력들이 매수했다라는 황금 다이아가 뜰 때, 황금 다이아가 뜰 때 신호를 보내드려요. 매수하자라고요. 제가 방송보다 여러분들에게 먼저 이 매수 신호가 떴을 때 문자로 알려드리고요. 방송도 해드리는데 당연히 방송보다 먼저 문자로 받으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많이 도움이 되겠죠. 자, 이렇게 황금 다이아가 뜨고 우리가 매수를 해놓고 다시 세력들의, 세력들의 매도 신호가 파란색 화살표로 뜰 때 여러분들한테 매도 신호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황금색 다이아가 뜨면 함께 매집을 해서 파란색 매도 화살표가 떴을 때, 세력이 매도를 하고 있을 때 종목을 매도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보이시죠? 자, 여기도 보시면 황금색 다이아가 뜨는데 이럴 때 방송은 못 보시더라도 세력이 매수했구나 라는 신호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 거니까 어, 문자 받으시면 확인하시고, 매도가 떴을 때 또 우리 방송도 보시고 문자도 보시면서 함께 수익을 챙겨가시면 되겠죠. 최근에 루닛의 주가도 올라오기 전에 이렇게 보시면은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지 않을 때는 보시면 황금 다이아가 뜨질 않아요. 그죠? 그리고 다시 세력이 주가를 매집을 한다라는 시그널이 떴을 땐 조용히 황금 다이아가 뜹니다. 다이아 뜨고 매수, 매도, 매수 이렇게 반복을 하면 돼요. 보이시죠? 자, 이렇게 황금 다이아가 뜰 때 매수, 세력들의 매도가 뜰 때 파란색 화살표 매도가 뜰 때는 매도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 방송 보고 계시다면은 꼭 구독 버튼만 부탁을 드리고요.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 구독 버튼 누르셨다면 이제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를 받으실 준비가 된 겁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한 통 남겨서 제가 보내드린 타점을 받는 건 전혀 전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저도 여러분들한테 이 타점 보내드린 건 전혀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그런데 제게 정말 어려운 게 있어요. 저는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것보다 정말 어려운 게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구독하는 거예요. 이 구독 버튼을 누르게끔 만드는 게 정말 힘들더라고요. 아무리 좋은 분석을 해드려도 사실 똑같은 종목을 놓고 누군가는 수익을 보고 누군가는 손해를 볼 수도 있어요. 그죠? 똑같은 가격에 매수를 했더라도 이 매도 타이밍을 놓쳐서 매도 타이밍을 놓쳐서 수익을 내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제가 이러한 부분들을 챙겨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우리 영상 좋아요와 구독 버튼만 많이 눌러주시면서 어, 많은 응원과 또, 어, 주변에 공유 버튼 꼭 해주시면서 우리 채널 성장 도와주시면 제가 그만큼 보답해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어, 셀트리온 핵심 정리 하면서 영상 마무리할 건데요. 어, 셀트리온의 핵심 정리. 자, 이번 영상의 주제는 뭐였죠? 셀트리온이 언제 상승할 것인가? 셀트리온의 상승 시기. 셀트리온의 상승 시기는 이월경부터 시작이 될 거다. 이월경. 그 근거로는 자사주 매입의 종료, 그리고 셀트리온의 사 분기, 자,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실적 발표다. 이 실적 발표 이유가 중요한 이유가 뭐였죠? 바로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오 년에는 셀트리온이 어마어마한 매출의 성장세, 사상 최대 매출을 기록하게 되고 영업이익률도 어마어마한 기록을, 최고치를 기록하게 된다. 그 신호탄을 알리는 게 바로 사 분기 실적 발표의 마무리입니다. 그 뒤로는 사 분기 실적 발표 이후로는 이천이십오 년도에 대해서 주목을 하게 될 거기 때문에 자사주 매입의 종료와 실적 발표의 마무리는 이천이십오 년도를 주목하게 되면서 주가도 여기에 주목을 하며 반응을 하게 될 거다. 그래서 앞으로 셀트리온의 주가가 어마어마한 상승이 시작이 될 건데 우리는 일단은 황금 매수 신호, 황금 다이아 신호가 떠 있으니 함께 매집을 하고 우리 영상 구독해 놓으시면서 매도 화살표가 뜨면 매도하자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목표선도 계속 보셔야겠죠. 목표선이 우상향하면 주가도 따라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우리 영상 여기까지 보셨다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 놓으세요. 많은 것들이 앞으로 도움이 되실 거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런 매수 신호, 매수 신호, 제가 장중에 발생한 이 매수 신호를 구독자분들은 영상, 방송보다 먼저 알려드리기 때문에 공이공 사사육구 육둘칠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한 번씩 문자 남겨놓으세요. 자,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면서 문자 신청하시면 되겠고, 셀트리온 다음 영상에선 셀트리온이 왜 백만 원을 갈 수밖에 없는지, 백만 원 이상으로 갈 수밖에 없는지 그 이야기를, 그 이야기를 자세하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